네, 안녕하세요. 어, 불기둥의 세력 매집봉, 매집봉, 찌찌봉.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가 더럽게 빨라요. 자, 우리 제자님들, 그리고 구독하시는 많은 가족님들, 이 쌀쌀한 날씨, 어, 이렇게 눌림장에서, 어, 한 주간 고생하였습니다. 어, 시장은 눌려도 지수가 아무 별 감흥이 없죠. 어, 주식을 어떤 관점에서 어떤 유형의 주식들을 해야 되느냐를 항상 강조드리고 있어요. 지수랑은 주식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음? 어, 스스로가 지수탈에, 주변에 지수탈을 한다는 것은 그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음? 중요한 거는 늘상 가는 놈은 항상 그 가는 놈의 개수가 작고 적고에 많고 적고의 차이밖에 없어요. 오히려 그 오래 하신 우리 주로 오래 한 사람들은 말입니다. 지수가 안 좋으면 돈이 쏠림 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더 쉽다고 얘기를 합니다. 먹기가, 배팅하기가. 그냥 고민이 안 되잖아. 너무 막 뭐 천 개, 이천 개 올라 있으면은 뭐 뭘 사야 될지 몰라. 돈이 흩어지니까 강한 놈이 안 나오잖아. 그 한 사례로 코로나 때 이천 개씩 맨날 스머프 나왔잖아요. 근데 그 신풍제약은 수십 배 갔죠. 삼십 배, 사십 배 갔잖아요. 이유가 뭐예요? 돈이 쏠림 현상이 나오는 시세는 시세에게 물어라. 그게 뭐냐면 방향타 비칙입니다. 항상 오선의 방향을 중시하시고 일상 강의 드린 거. 그 불기둥 주식방송 과거 오백 개, 오 년 넘게 오백 개 기술 영상, 어? 이십 년간의 모든 노하우를 다 풀어드렸으니까 그 교육 영상 많이 보시고, 지금 이거 매집봉, 그 세력 매집봉 강의는 저는 그런 게 다 이제 전수, 전수가 됐다고 보고, 아, 이제는 함께 하시는 분들이 슥 문질러만 줘도, 어, 그 루틴을 이해하시고, 제가 그 매집봉을 공략할 때 그 기본 루틴 있잖아요, 루틴. 이 주식 자체가 위험자산이기 때문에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죠. 따라서 갈 주식은 절대 그런 현상이 나오면 안 된다. 그것만 지켜주시면요, 좋은 주식 너무 많습니다. 그 찍으면 날아가는 거야. 안 느껴져요? 음. 그래서 오늘도, 어, 매집봉, 어제의 매집봉, 그제의 매집봉 흘러가는 흐름에 대해서 또 이제 오늘 또 새로운 또 오늘의 태양이 있겠죠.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뜨고, 그제는 또 그제의 태양이 떴고, 언제나 태양입니다. 그게 뭡니까? 태양신법, 우산신법이다. 우산장수가 되는, 비가 오는 날은 우산장수만이 돈을 번다. 항상 가는 놈만 가는 거야. 절대 그거를 깨우치지 못하고 그걸 인정하지 않는다면 주식시장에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와 함께하는 분들은 그런 분이 안 계시잖아요. 그렇게, 그렇게 내가 전수한 적이 없지. 항상 빳빳한 곳에서 세력과 함께 즐겨야지 수가 나온다. 물려도 거기서 물려야지만이 답이 있다. 어만 싼 거 좋아하지 마시라. 빛이 떠 절대 오손 맞고 질질이 흘러내립니다. 이래 저래 물리나 그러면 세력이 들어와 있는데 물리기 훨씬 낫잖아. 먹을 확률이 크니까. 자, 그 비칙을 항상 기억하시면서, 자, 오늘자 자, 오늘자 지금 현재 흐름 다 재건이죠. 어, 재건만이 살 길이다, 열건만이 살 길이다, 재건만이 살 길이라고 계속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재건주들이 이제 확산을 해가면서 재건 안에서도 많은 섹터가 있겠죠. 그래서 선도주, 후도, 후발주 계속해서 섹터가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갑자기 쳐오른 게 철강입니다. 철강과 시멘트, 철강과 시멘트. 자, 철강에서는 오늘 그 문배철강, 자, 요거 문배철강, 요게 지금 문배철강이 그 헤드터널 바닥에서, 그죠? 바닥이죠? 바닥에서 계속 흘러내린 거야, 여기까지. 그래서 처음으로 세력이 아이고 안녕하세요 하고 있습니다. 어, 매집 일봉이고요. 이런 거는 어, 잘 지켜보다가 저 흐름이 요걸 깨면 안 되겠죠? 이런 거는 이렇게 해서 갈 수 있잖아요. 그죠? 아, 철강 없는 재건 있습니까? 재건 하려면 시멘트 붓고 철강 붓고 지랄을 해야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철강만이냐? 철강이냐? 뭐가 돼? 철강 안에 뭐가 들어가? 시멘트가 들어간다. 시멘트는, 자, 지금 보자. 시멘트는, 어, 두 종류만 보면 돼요. 강동 씨엔엘. 옛날에 고려 시멘트 같은 느낌이 드는데, 요 주식하고 삼표 시멘트. 자, 이 중에서 강동보다는 삼표가 훨씬 더 멋지다. 어, 삼표 같은 경우는 이미 이렇게 패턴이 모든 이평선이 수렴이 됐죠. 수렴이 된다는 건 뭐야? 이평선이 힘을 모았다는 거야. 지금 힘을 모을 때 하는 원리가 뭐야? 세력들은 물려있다고 했죠. 쳐놓고 죽여놓고 쳐놓고 죽이면서 이평의 평균가가 모아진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방향을 틀면 여기서 뭐가 나온다? 오이십 골든 패턴이 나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오선에서 가다 보면 오이십이 이렇게 벌어지겠죠. 그러면서 이공육공이 나오고 이렇게 계속해서 이평선들이 장기평선들이 수렴하면서 뭐가 나온다? 정별이 나오게 된다. 그런 첫 봉입니다. 첫 봉. 그래서 시멘트에서는 어, 요 강동시에서 조금 더 세 보이지만은 얘는 차트가 약간 썩어 있는 차트입니다. 그죠? 그죠? 하방 차트. 아직도 이 매물이 그대로 위에 있죠? 얘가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지 오십이 주가 가기 편한데 여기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은 아, 그닥, 그닥이다. 예? 그래서 좀 더 완성이 된 삼표 시멘트가 훨씬 더 좋은 매집봉 위치에 있다는 거. 왜냐? 얘는 박스권이야. 이, 이 밑에 있는 게 아니잖아. 얘는 박스권이잖아. 그죠? 훨씬 낫죠? 그죠? 훨씬 이쁘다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시멘트는 삼표 시멘트가 매집 첫봉이고, 철강은 오늘, 어, 여러 철강이 있겠죠. 뭐, 부국철강도 있고, 하이스틸, 신스틸 많죠. 근데 문배철강이 제일 좋은 위치에서 오늘 제일 강력했다. 이십삼 퍼센트 갔다. 세력 물려있죠. 자, 이것은 어서 해다, 어서! 그죠? 세력과 똑같은 가격에서 지켜보다가 동시호가 십 분 그 사이에 같이 세력과 같이 배팅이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가를 깨면 안 된다. 그건 루틴입니다. 굳이 얘기 안 해도 그거는 기본 자세가 된다는 겁니다. 절대 갈 주식은 그 가격을 깨지 않습니다. 못 가는 주식이나 깨는 거지. 그럼 버려야지. 그걸 맨날 두고 있으면 뭐야. 똥추 되는 거지.
자, 그리고 어, 다섯 패턴 오이백 골든 패턴입니다. 어, 크게 갈 확률이 있다고 했죠. 요거부터 계속 노려요. 절대 가는 놈은 하프를 깨지 않는다 말씀드렸습니다. 예? 반드시 자, 세력이 일 봉 매집, 이 봉 매집, 삼 봉 매집이라고 있죠. 이게 뭡니까? 어서? 그죠? 일 년간의 평균가에서 자, 지금 뭐가, 뭐가 나오고 있어요? 오일선이 이백일선을 보존되고 있죠. 여기서 매집하고 들었다 놓고 매집하고 들었다 놓고. 자, 이게 뭡니까? 하나의 매집봉이에요. 전체가 하나의 매집봉이다. 요 구간입니다. 구간. 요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양봉인 거예요. 요 음봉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봉을 장악을 했고 잉태를 했기 때문에 중요한 게 아니다. 결국은 요 몸통이 하나의 양봉이다. 이만큼 돈이 매집이 돼 있는 거다. 따라서 요런 구간들은 어떻게 하냐? 중요한 여기 여기 주가가 올라있어? 이 지랄이고 뭐 올라있어? 얘들이, 얘들이 불쌍하지. 얘들이 불쌍하지. 여기서 빠진 거야. 여기서 바닥 이게 시작하는 거야, 이게. 그죠? 이런 것도 잘 노리시라. 이게 이제 패턴이다. 열공만 이상이다. 맨날 주는 강의 흘려 듣지 마시고 평생 연구한, 어? 거의 뭐 삼십 년 가까운 연구를 한 걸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부해 두시면 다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신궁으로 나갈 수가 있다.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재건주는 짤짜리가 아니라고 했어요. 자, 에스와이스틸. 자, 에스와이스틸. 자, 에스와이스틸. 자, 어제 뭐라고 했어요? 어제? 어제? 에스와이스틸 이미 여기 매집봉이죠? 자, 여기서부터 벌써 더블 이상이 올라왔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중요한, 어제도 보셔야 되는 또 말씀, 어제. 이게 무슨 봉이라고 했어요? 이 또한 매집봉, 상매집봉. 그죠? 상매집봉이요? 예? 자, 절대 안 깨져. 예? 자, 여기서 뭘 만들었어요? 그 어제 그제. 그죠? 날리기 전에 나오는 현상은 붙임봉, 붙임수, 붙임수, 붙임봉, 붙임 만들었다 했죠? 예? 오늘 일 등주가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서 이게 어떤 거예요? 자, 자, 패턴입니다. 일 패턴, 이 패턴, 삼 패턴. 자, 이렇게 플랫폼 만들어요. 자, 얘들이 주가가 날라가고, 여기 우주에 우주, 태양이 떠 있어요. 우주입니다. 날아갑니다. 우주로. 날아가는데 창공을 뚫고 날아갑니다. 아버지가 안아주고 날아갑니다. 날아갈 때 뭐가 나오느냐? 여기서 붙임수 두 개의 점은 매져요. 추세. 점이 두 개라는 것은 추세를 말하는 거예요. 추세는 점이 두 개가, 고점이 두 개가 찍히지 않으면 절대 추세가 나올 수가 없어요. 추세가 평균 추세냐, 상방 추세냐, 하방 추세, 이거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고점이 두 개가 나와야 돼요. 두 개가. 오케이? 자, 했을 때, 이 플랫폼 추세에서 어디서 친다? 일, 이, 삼. 여기서 갖다 온다 해서 뭘 갖다 온다? 이걸 돌파시켜야지만 오십이 조 나온다면 오십이 조에 이 자리가 뭐다? 그죠? 붙임수 자리다. 붙임. 돌파를 용이하게끔 하기 위해서 여기 매물대가 없잖아. 세력은 이걸 항상 한다. 항상 해? 치기 편하게 붙임수 일봉.
넘어섰어? 그죠? 그럼 이게 뭐, 뭐라고 해, 이거를? 그죠? 돌파 일봉. 여기 날아가! 이거 뭐라 해? 방향타 일봉. 오케이? 자, 가끔은 붙임수가 강해가지고 돌파봉과 붙임수를 같이 나온 게 이게 뭐라고 했어요? 붙임봉 플러스 돌파 일봉. 그 다음날 친다. 뭐냐? 이게 방향타 일봉. 어디서 해야 된다? 여기서 해야 된다. 오케이? 백날 얘기해도 못 알아듣으면 안 돼요. 에? 자, 주식은 싸게 사는 게 아니다. 에? 비싸게 쳐사는 거다. 에? 주식은. 에? 자, 여기 있습니다. 이게 보면 이게 뭐야? 붙임수 일봉. 이게 뭐야? 돌파 일봉. 이게 방향타 일봉. 오케이? 방향타 일봉은 여러분들이 시세를 누리는 구간이지 여기서 추격하면 안 되는겨. 비싸지는 과정이잖아, 이거는. 그죠? 자, 항상 싼 초입에 들어가서, 비싸 보이는 초입에 들어가서 찍어가지고 그냥 그 뒤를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마찬가지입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그 매집봉 항상 열공하시고 함께 배팅 찍찍찍찍찍 하실 분들 언제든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슈퍼완다 그 어, 수다방 카톡방도 있으니까 언제든지 검색해서 주소도 올려놨으니까 오셔서 예, 항상 세력과 똑같은 이런 것도 있잖아. 매집 첫 봉만. 네? 첫 봉만 해야 돼, 매집을. 멍들이나 저기 뭐 존나 오르고 나서 춘들어 그런 게 아니요. 주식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요. 항상 세력 위에 있어야 돼요. 그 뭐야? 그리고 잠깐만 보네. 주식은 가기 전에 나오는 첫 봉에 제일 싸게 잡는 법이 세력가다. 자, 그리고 뭐가 있나요? 엔아이스틸도 사이 이런 것들은 뭐 아직 멀었고. 차트가 안 익었잖아. 이런 거는 저도 안 먹어. 그죠? 여러분 그래서 패턴 공부를 해야 돼요. 그 패턴 공부는 불기둥 주식방송 오백 개 영상을 펼쳐놨으니까. 원래는 다 비공개를 했는데 아유 그래요. 공부하는 분들 한번 또 보고 또 보고 해야지. 무엇보다 우리 제자님들 무조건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사브의 사명입니다. 사브의 초심은 무조건 제자를 신궁으로 만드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제자님들 열심히 잘해서 다들 세력되면 좋잖아요. 그죠? 음, 하여튼 그렇습니다. 다 보면 여기 뭐가 있어요? 다 보면은 다 뭐야? 다 재건이야, 재건. 응? 재건. 티와이 뭐라고 했어요? 그죠? 옛날 동양물산이죠? 자, 뭡니까? 그죠? 상매집봉이죠? 자, 원, 투, 쓰리. 절대 합 안 깬다고 했죠? 가죠? 이런 식으로 어디서 가냐? 가장 좋은 자리는 항상 요 라인을 잘 봐라. 요 라인. 오이백 구간을 잘 봐라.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자, 뭐, 뭐 다 날아가가지고 뭐. 오늘 어쨌든 매집봉, 문배철강, 삼표시멘트, 동국 알에스. 자, 오늘 갑자기 그 뭐가 쳤어요? 아침부터? 희토류가 쳤죠. 희토류. 자, 희토류 볼게요. 어, 유니온. 그죠? 음봉 매집이죠? 음겜 여운형입니다. 음겜 여운형. 자, 봅시다. 이런 거 어떻게 공략해야 되느냐? 있어요. 음봉입니다. 이걸 깨면 안 되겠죠? 그러면 요렇게 찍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뭐가 나왔어요? 음봉을 감싸는 양봉이 나오면 이게 뭡니까? 장악이 되는 거예요. 그러고서 다음날 이걸 넘어서 이런 봉 나온 거 많이 봤죠? 그죠? 그런 유형이 나올 수도 있는 게 뭐냐?
응? 음갭 여운형이다. 가고자 하는 여운이 남아있는 거야. 비록 음봉이 여기 돈이 들어왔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서 이게, 이게 왜 나오는지 알아? 가고자 하는 여운형. 그래서 음, 음봉 갭 여운형이라고 한다. 여기 양일 때는 어떻게 돼요? 양갭 여운형입니다. 그 강의를 수도 없이 해드렸어요. 다 돈이다. 다 돈이다. 자, 그리고, 어, 유진로봇하고 로보로보, 어, 유진로봇 이틀 전에 매집봉을 말씀드렸죠. 역시 합 안 깨져? 신기하죠. 예. 갈로면 절대 안 깨. 안 갈로면 깨지는 겨. 안 갈로면 걔는 버려. 빨리빨리 버려. 짧게 짧게 버려. 빨리 버려. 이런 거 찍어서 그냥, 씨. 그지? 축하드립니다. 로보로도 마찬가지. 로보로보도 두 번 양매집봉이 나왔죠. 로보로보. 로보로보. 그죠? 로보로보도 다 뭐가 나왔어? 자, 요나야 알려드렸죠. 요나야 요 매집봉. 일 번. 매집 일 봉이죠. 자, 여기서 벌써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여기 또 매집이 또 나왔다고 했죠. 그리고 합 안 깼죠. 그리고 점핑 축하드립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 또 오늘 날랐어요. 뭐 주식 어렵게 할 필요 없습니다. 지수고 나발이 필요 없어. 가는 주식 얼마나 많은데 좋은 주식이. 공부한 만큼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귀를 열고 강의 드리는 거 열심히 듣다 보면은 눈높이가 틀려지고 커지고. 감사합니다. 불기둥이었습니다.